안경 벗으시니까 좀 부담스럽네요, 사장님.
<laughs> 아유, 오지마. 저리 가.
아,
안녕하십니까. 우주 대스타를 꿈꾸는 마사장 인사 올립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제품 사용보다는 좀 소개 영상에 가까워요.
네.
그래서 제가 갖고 나온 게 이제 잇츠윈에서 최근에 출시한 4S <laughs> 코팅 블럭입니다. 자, 이게 뭐냐면요. 딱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안에 오, 많이 들었다?
네, 많이 들어있어요.
이렇게 뭐 이제 저 스웨이드 천떼기, 풀떼기 말고 천떼기 있고, 그다음에 코팅 블럭 이렇게 있는데, 제가 이걸 왜 가지고 나왔냐, 소개시켜드리고 싶어 하냐, 제가 딱 원하던 거였거든요. 기존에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코팅 블럭이 보시는 바와 같이 다 이렇게 칼집이 나 있어.
네, 네 군데 다 돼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네 면은 다 쓸 수 있는 거지. 기가 막히다 이거지.
얼마나 좋아!
지금 얘는 기본 구성이 두 장씩 있네.
네.
아! 제가 떨어뜨렸지만, 네.
일단 안내를 해드리면,
이게, 아니, 그러니까 종류가 어쨌든 세 가지가 있어요. 여기다 하자, 그냥.
네.
이렇게 두 개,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 이렇게 있는데, 그러니까 두 장, 두 장 하고 이렇게, 이게 한 세트예요.
많이 더럽죠? 네. 아, 이게 보니까 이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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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.
아니, 내 말 좀 들어봐, 일단. 이게 한 세트라고.
네.
두 장, 두 장, 두 장, 총 6장에 코팅 블럭 하나.
네.
이게 4,900원 한 세트라고.
오, 가성비 죽이는데요?
그러니까 4,900원밖에 안 해.
그러니까요.
그래서 내가 딱 봤을 때는 얘는 저거야. 글라스 코트, 유리발수.
아, 짧은 거 스웨이드.
유리발수 때 쓸 수 있는 거.
네.
사실 얘 두 개는
그 먼지가 더러운 게 롱인 것 같은데요?
아, 그러네.
네네네네.
롱은 뭐냐. 이게 이제 멀티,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용도로 이제 유리막이라든지 이런 거에 쓰실 수 있는 그런 천떼기입니다.
네.
멀티코트 천. 그리고 얘 숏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얘보다 이게 좀 짧아요.
네, 뭐가 많이 짧더라고요.
그래서 얘는 레더 코트, 그러니까 이제 가죽 시트, 이제 예를 들면 기온코츠 레더 시트라든지 이런 거 코팅할 때 쓸 수 있는 그 천떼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종류가 하나, 둘, 세 가지 종류가 있고, 그리고 다 보면은 이렇게 워터프루프 처리가 돼 있어요.
네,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.
방수.
네.
그러니까 이제 천이 이제 방수 처리가 안 돼 있으면은 계속 흡수를 해가지고 비효율적인 거잖아.
그 축축하죠, 또.
그치.
네.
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방수 처리가 돼 있으니까 적당히 먹고 적당히 작업할 때 쓸 수 있다 이거잖아.
그쵸. 약품을 좀 절약할 수 있는 거죠.
그러면은 제가 오늘 어쨌든 그래서 일단 야, 이거부터 하자. 유리 발수 먼저 써볼 건데, 이게 손으로 끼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카드를 갖고 왔어요. 카드.
우리 샵에 계시는 분들도 보면 칼집 내가지고 막 하시잖아요.
그러니까 근데 나도 진짜 제가 이걸 왜 그래서 기다렸냐? 제가 사실 진짜 옛날에 만들려고 내가 중국에다 의뢰를 몇 번 했었거든.
음,
의뢰를 해가지고 직접 샘플도 받아보고 했었는데 뭐 흐지부지 돼가지고 조금. 근데 이게 딱 올해 얼마 전에 나왔더라고. 그래서 야, 드디어 이제 나올 게 나왔구나.
네.
나 되게 그래서 되게 좋았거든. 가격도 싸. 4,900원밖에 안 해.
4,900원에 이 구성까지.
이렇게 꽂으면은 돼요. 제가 지금 잘 못 좀 어정쩡하게 꽂긴 했는데, 네, 이렇게 한 면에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유리발수를 이제 바르는 유리발수 코팅이에요. 뿌리는 거 말고 톡톡톡톡톡 한 다음에 이렇게. 와, 개편한데?
오.
너무 좋은데? 아, 너무 좋은데 진짜? 엄마 너무 편한데? 이런 식으로 그냥 이제 유리발수, 이제 바르는 유리발수 코팅지 쓰실 때 쓰실 수 있는 천, 글라스 코트, 네, 스웨이드 천, 네, 스웨이드 천입니다.
음. 뒤에 졌나요? 네.
아니야, 묻어나오는 거 없잖아.
오.
방수돼가지고 방수천이니까.
네.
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촉감은 있어. 아, 액체가 묻었구나라는 촉감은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만 이제 썼다는 거잖아.
아. 살짝 비치긴 하는데 이게, 네, 그 스웨이드만 젖었다는 거고.
근데 보시면 이렇게 만지면은 나오는 게 없어요.
오.
확실히 방수가 된다. 이런 느낌.
네.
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얘를 써야 돼요. MF 롱을
지금 다 작살이 났어요, 지금.
두 개를 <laughs> 바닥에 떨어뜨리는 바람에, 그래서 MF short 이걸로 쓸게요.
<laughs> 네, 어쩔 수 없어요.
레더, 뭐 가죽 전용이긴 한데 그래도
<laughs> 네. 아니, 몸만 짧은 거죠, 뭐.
그럼 상관없어.
네.
그래서 이렇게 얘도 똑같이 아까처럼 이렇게 넣어주고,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유리막 그냥 보여드릴게요.
의견이고. 네.
아우,
오, 이거 엄청 듬뿍 바르시네요?
오씨. 아니 그냥 해보는 거야. 많이 해서 새나 안 새나.
음. 뒷면에 묻나 안 묻나?
봐야지. 야, 이거 유리막 색감이 진해지네. 아, 확실히 많이 발려. 많이 부은 만큼. 많이 부었잖아 내가.
네.
그만큼 많이 발린다고.
아, 흡수가 안 돼서.
방수 처리돼 있으니까 얘가 계속 머금고 있는 거야.
아.
안 새고.
네.
아니면 원래 같으면은 방수 처리 안 돼가지고 계속 스펀지 스며들고 해가지고
그렇죠. 막 손에도 묻고, 막.
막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없어.
어.
또 여기까지만. 어차피 뭐 유리막 테스트는 아니니까.
네.
봐봐, 지금 뭐 물론 내가 많이 하긴 했는데 다 발렸잖아.
네. 계속 발리긴 하는데.
내가 볼 때는 다 발릴 것 같은데.
네.
짜란 짜란 짠 짠. 보시면은 얘도 이렇게 사용한 흔적이 보이시나요?
네, 비치긴 하는데 네, 안쪽은 하나도 안 젖어 있어요.
근데 안 묻어나옵니다. 확실히 방수처리가 되어 있다. 워터프루프다. 또 우리 세차인들은 또 워터프루프 좋아하잖아. 발수 나와야 되고 막. 응? 알지?
근데 입은 꼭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?
낱개로도 별도로도 구매할 수가 있어요. 어플리케이터 2개 따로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. 이거는 3,900원. 그리고 이제 천대가리도 5장씩 들어있는 거를 이렇게 또 별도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. 종류별로. 예, multi-coat MF long 2,900원 5장, MF short leather 가죽 쓸 수 있는 거 5장, 그리고 이제 유리할 수 5장 2,900원씩. 그러니까 가격도 굉장히 착하고, 사실 일반인들은 이거 갖고 있으면은 내가 또 두고두고 쓰거든.
그쵸.
아무튼 그렇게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.
세줄요약은 안 하시나요?
아, 세줄리아 기다리던 제품이 나왔다. 역시 어플리케이터는 잇츠윈 방수원단 기가 막히는구나.
구매는 마베르만에서.
감사합니다. <laughs>